안녕하세요. 동원세TV의 가루입니다. 자, 오늘은 원피스 관련 내용이 아닌 구글이 변동한 여러가지 규제 중 이벤트 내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동원세TV가 어떻게 운영이 될지 운영 계획에 대해서도 잠깐 이야기하는 시간 갖도록 해볼게요. 우선 항상 말씀드리지만 별거 없는 동원세TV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항상 말씀을 못 드려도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자, 우선 제가 예전에 이야기했듯이 저희 동원세TV는 원피스 내용 예상 및 분석 리뷰와 이벤트 행사, 그리고 실험 카메라에 관련해서 3개의 컨텐츠로 시작하면서 발전해 나가는 동원세가 되겠다 약속을 드렸는데요. 시간에 치이고 자금에 치이고 상황에 치여서 핑계를 좀 섞어서 겨우겨우 원피스 분석 예상에 좀 의존하고 있는 부분은 정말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험 카메라도 일단 시작을 하고 개판이어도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이면 되겠는데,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 늘리기보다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었던 이벤트 행사가 무산이 됐습니다. 구글에서 이벤트 행사에 대한 규제를 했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벤트 행사를 하지 말란 내용이고요. 간략하게 구글에서 생각하기에는 돈으로 구독자를 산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질 높은 컨텐츠로 즐거움과 재미로 신선함으로 결국 실력으로 구독자와 조회수를 좀 올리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여러 가지 사은품 관련된 안 좋은 사건들도 있어서 구글이 선택한 방법으로 보여집니다. 뭐 저는 돈이 굳어서 좋은 참으로 안타깝지만 다음을 기약합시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뭐 라디오 프로그램이나 뭐 TV 프로그램에서도 어느 정도의 경품 추천 행사를 하잖아요. 나중에는 어느 정도의 선에서 기준을 만들어서 이벤트 행사 같은 것을 부활할 수도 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벤트 컨텐츠를 빼고요. 대신해서 피규어 구매 후 리뷰하는 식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나중에 규제가 완화되거나 풀리면 하나씩 이벤트 행사 진행해도 좋을 듯 하네요. 예산 및 분석 컨텐츠 후에 아직 시작 못한 컨텐츠지만 피규어 리뷰 and 실험 카메라를 추가할 예정이고요. 내년 1월까지는 좀 빠듯하다 갖고 어쨌든 내년 안에는 조금 선보일 수 있게 준비하도록 할게요. 동원세 TV 스튜디오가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꾸며지면 실시간 방송도 다시 할 생각입니다. 슈퍼챗 많이 좀 쏴주시고 순수한 마음으로 소통할 때 좋았는데 다시 준비하고 시작하려니 조금 실시간 방송이 떨리고요. 좀 긴장이 되네요. 생방송은 좀 힘들어요. 생각보다 긴장이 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좀 댓글을 달아주셨으면 하는 것들이 있는데 원피스에 나온 내용 중에 어떤 실험 카메라를 했으면 좋겠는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일단 제가 생각한 거는 루피의 고무고무 펀치가 얼마나 강한지 실험할 생각이고요. 조로의 칼을 입에 물고 펀치머신 치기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뭐 이렇게 원피스를 보면서 궁금했던 많은 것들을 과연 가능할지 불가능할지에 대해 좀 알아보는 실험 카메라 되도록 노력을 하고요. 하지만 편집 공부, 리뷰 및 분석 예상, 스토리 등등 당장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벅찰 것으로 보여서 내년 안에는 꼭 선보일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할게요. 우선은 댓글에 이제 의견 달아주시면 참고해서 기획하고 멋진 실험 카메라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 리뷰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휴재시 결방시 원피스를 기다리는 많은 분들을 위해 더욱 열심히 하고 지루함 없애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즐거운 영상, 재미난 영상, 활기찬 영상으로 동원세TV는 발전하는 모습 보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